멜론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존박입니다. 저의 크리스마스 싱글 Love Again이 발매됐습니다. 지금 잘 듣고 계신가요? 이번 타이틀곡 Love Again은요, 여러분들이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제가 직접 작곡 작사를 한 신나는 팝송이고요. 그리고 수록곡 Save Our Christmas 역시 좀 따뜻하고 재즈한 감성을 담아서 제가 작업을 한 노래인데 두 곡 모두 12월 내내 많이 들어주시면 제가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의 플레이리스트 소개에 앞서서 먼저 다섯 글자 토크 간단히 한번 나눠볼 텐데요. 크리스마스. 겨울에 발표할 곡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오랫동안 캐롤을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정말 그 성탄절 연말 느낌이 물씬 나는 이 곡을 한번 작곡해봤습니다. 가사 참 많음. <laughs> 가사가 참 많았어요. 이 곡을 작업하는데 다양한 어떤 가사 후보들이 있었고 녹음 전날까지도 계속 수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캐롤이다 보니까 그 어떤 크리스마스의 기운을 어떻게 해야 제일 잘 담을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조금씩 많이 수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마 크리스마스 이브까지는 계속 스케줄로 바쁠 것 같고요. 올해 남은 한 일주일 정도는 저도 뭔가 집에서 좀 <laughs> 휴식을 취하고 싶네요. 아, 다섯 글자구나. 네. 갓생 후 휴식. 자, 그럼 존박이 추천하는 스페셜 크리스마스 플레이리스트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소개해 드릴 곡은요, 아무래도 크리스마스 때 이분의 음악을 안 들으면 섭섭하죠. 마이클 부블레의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이라는 곡입니다. 저는 마이클 부블레의 크리스마스 앨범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특히 이 곡의 편곡과 마이클 부블레의 목소리는 정말 독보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클래식한 노래를 어쩜 이렇게 마이클 부블레만의 스타일로 멋지게 편곡을 하고 정말 능청스럽게 연기를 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곡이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완벽한 크리스마스 플레이리스트의 1번 곡이 아닐까 싶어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곡은 프랭크 시나트라의 노래입니다. 마이클 부블레가 크리스마스의 왕자라면 킹은 프랭크 시나트라가 아닐까요? 특히 이분의 노래 중에 저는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이 곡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어떤 프랑크 시나트라 특유만의 따뜻하면서도 쿨한 그런 톤이 너무나도 잘 나타나는 노래이죠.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 정말 마음속에 눈이 이렇게 소복이 쌓이는 그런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곡은요, 바로 Eartha Kitt의 Santa Baby. 이 Santa Baby는 정말 많은 버전들이 있는데 저는 오리지널 Eartha Kitt의 노래가 가장 좋더라고요.
Santa baby, just slip a sable under the tree for me.
워낙 오래전에 녹음된 버전이어서 음질도 굉장히 레트로하고 Eartha Kitt의 목소리 자체도 정말 새침하면서 귀엽고, 그래서 저는 Eartha Kitt의 Santa Baby를 정말 어렸을 때부터도 많이 들었던 것 같고, 이 곡을 들으면 뭔가 따뜻해지면서도 장난스러운 그런 아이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것 같습니다.
Been an awful good girl, Santa baby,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Santa baby, a 54 convertible to light blue. I'll wait up for you, dear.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곡은 저의 절친의 곡입니다. 곽진언의 눈 내리던 날. 저는 이 곡을 진언 씨가 데모 작업할 때 처음 들었는데 이게 벌써 몇 년 전이에요. 그때가 아마 겨울이었고 저희 집에서 같이 모니터를 하고 있었는데, 어쩜 이렇게 아름다운 곡을 가사를 쓸 수 있을까 감탄하면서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릉 앨범에 이 노래가 마침내 발표됐을 때 정말 많이 들었었고, 이번 겨울에도 제 플레이리스트에 꼭 담아둘 그런 노래예요. 자, 크리스마스 플레이리스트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곡은요, 바로 냇 킹 콜의 노래입니다. The Christmas Song, Chestnut Roasting by the Open Fire라는 가사로 시작이 되죠. 저는 이 노래가 어떻게 보면 크리스마스의 혼을 가장 잘 담은 곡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곡을 여러분들도 혹시 못 들어보셨다면 정말 대표적인 곡이니까요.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멜론에 접속하시면 이 외에 더 많은 저의 추천곡들이 있으니까요. 꼭 아티스트 뭘 듣니? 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저 존박의 새로운 싱글 Love Again과 함께 따뜻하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Merry Christmas!